실제로 근데 징역형 안 보낼 것 같거든요. 안 그래도 활동 안 하면서 놀고 먹던 애인데 전과자 만들면은 얘가 사회에 도움이 뭐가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잘못된 사람들은 하, 처벌 받아야 되는데 라고 해서 이 실업급여 제도 자체가 없어져야 되느냐? 실업급여는 들어봤는데 실업급여는 또 처음 들어봤거든요. 제가 뭐 실업하지를 않았으니까 관심에 두고 있었던 주제 자체가 아닌데 이번 계기로 좀 찾아보니까 많이 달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찾는 꿀쟁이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한편으로는 부러우면서 한편으로는 아, 내 세금이 저렇게 빠져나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은 열받기도 하더라고요. 어쨌든 복지제도 차원에서 자신이 원치 않게 직장을 잃은 분들이 다시 사회에 잘 돌아와가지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또 일도 열심히 하고 세금도 열심히 내고 이렇게 해서 사회가 잘 굴러가는 선순환을 만들기 위한 제도인데, 실업급여로 연간 십조 원 이상 지출된다라는 게 이런 분들이 계속해서 많아지고 있더라고요. 제어가 안 되고 있다라는 거기도 하겠죠. 나라가 어수선했어서 그런 거라고 이 치부를 할 만한 그게 변명거리가 되나 싶기도 한데 이게 너무 쉬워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오히려 정당하게 받아야 될 분들은 좀 못 받으시는 게 아닌가. 보니까 이게 반복해서 받으실 수도 있고 내가 취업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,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만 좀 내면은 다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이 부정수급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실업급여가 <laughs> 정말 다양하게 지급이 되더라고요. 고용보험에 가입한 기간 및 이직 당시의 연령에 따라서 최소 백이십 일부터 최장 이백칠십 일간 이전 직장에서 받던 평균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지급받을 수 있고, 실업급여가 구직급여, 그리고 취업촉진수당으로 조기 재취업수당, 직업능력개발수당, 광역구직활동비, 이주비, 질병이 발생하면은 상병급여, 그리고 내가 구직급여 지급 만료가 된 이후에도 직업능력개발 훈련을 받거나 취업이 매우 곤란하다고 인정이 되면은 기간을 연장해서 훈련 연장급여, 개별 연장급여, 특별 연장급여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다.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많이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반복적으로 받을 수 있다라고 하니까 회사 다니다가 그냥 때려치우고 나와가지고 뭐 알바하면서 생활비 정도 하면서 여기저기 다 이직서 그냥 아무데나 이렇게 내고 그거 증거로 이렇게 내면은 구직활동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구직활동비 막 나오고, 한번 뭐 이사도 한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주비도 줄 거고, 서울에 있는데 경기도로 직장을 구하려고 한다 그러면 광역구직활동비도 나오고, 뭐 여러 가지로 또 타먹다가 이백칠십 일 다 차면은 또 한번 어디 취직해가지고 또 다니다가 회사 다니기 너무 싫은데 아 짜증나, 저 인간 보기 싫어 이러고 때려치우고 나와가지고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정말 큰 돈에는 관심 없고 나는 소소하게 배짱이처럼 살겠다라는 마음만 가지면은 충분히 이렇게 해서 먹고 살 수 있겠더라고요. 하...
이게 뭐 여러 가지 제도가 있기는 한데 부정행위에 따른 급여 지급의 제한, 그래서 고용보험법에서도 이걸 형사처벌하도록 하고 있어요. 행정적으로는 이게 구직급여를 부정하게 받은 사람은 지급받은 구직급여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반환하게 명할 수 있다. 명하여야 한다도 아니에요. 반환 명령을 안 하면은 돌려받지 않는다라는 얘기고, 추가로 두 배 이하의 금액을 징수할 수 있다, 뭐 이렇게도 되어 있고, 사업주랑 공모를 하는 경우에도 있나 봐요. 사업주랑 짜고 치고서는 너 잠깐 잘라가지고 구직급여 받다가 그러면 일정 부분은 사업주한테 주고 그러다 다시 재취업하고 뭐 이런 식으로도 하는 사람들이 있나 보던데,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 실제로 근데 징역형 안 보낼 것 같거든요. 국가 입장에서도 이렇게 놀고 먹고 하는 애를 또 국가가 돈 주고 밥 먹이고 재워져 가면서 교도소에 넣었다가 또 나와가지고 안 그래도 활동 안 하면서 놀고 먹던 애인데 전과자 만들면은 얘가 사회에 도움이 뭐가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이 반복 수급하는 것도 법 개정해가지고 반복 수급하는 사람은 실업급여를 감액하도록, 삼 회 이상 반복 수급할 때는 실업급여를 뭐 십 퍼센트, 뭐 그 다음에는 뭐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차등을 둬가지고 감액시키고 있고, 실업급여가 유난히 좀 많이 나가는 사업장에는 고용보험료를 더 많이 부담토록 뭐 그렇게 해서 법 개정은 이루어졌다고 하는데, 모르겠어요. 저는 반드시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좀 들면서 제가 실업을 안 해봐서 배부른 소리를 하는 건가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잘못된 사람들은 하, 처벌 받아야 되는데 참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게 국민의 뭔가 양심에 맡기는 제도인데 이걸 이렇게 하다니 정말 좀 놀랍고 세상에 다양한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걸 오늘도 또 한번 느낍니다. 사실 하는 방법은 까다롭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정말로 이게 필요하신 분들이 받아갈 수 없을 정도로 까다롭게 만들라는 게 아니라 허위로 취직하려고 뭔가 자소서 냈었던 거를 구직 활동으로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. 결국에는 국가에서의 감시 시스템이 강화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원론적인 말, 그리고 국민의 뭔가 윤리의식과 준법의식이 상향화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밖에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이 실업급여 제도 자체가 없어져야 되느냐? 그건 또 아닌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이분들이 사회에 나와야지 국가가 또 돌아가는 거라서 저는 필요한 제도라고 충분히 생각을 하고, 이거가 없으면 정말로 힘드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. 그래서 배짱이들 몇 명을 잡겠다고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혜택을 못 받으면 그건 정말 잘못된 거기 때문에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저도 실업급여 받아보고 <laughs> 싶기는 합니다. 네, 달달한 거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. 네.